안녕하세요. 인천뉴스 조선입니다. 미추홀 복지관에서 염전골 복잔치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지역 어르신 오백여 명이 참석하며 삼계탕 점심과 축하 공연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거동이 불편해 행사에 참석하지 못하는 어르신들께는 가정으로 직접 삼계탕을 배달할 계획이며 미추홀 종합사회복지관장은 올여름 어르신들께서 건강하게 더위를 이겨내는데 도움이 되고자 이번 행사를 개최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 복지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인천뉴스 조선이었습니다.